예, 그 이름 김주열. 누구에게나 이름이 있다. 어미의 뱃속에서 태어난 이후 어디서든 부르고 대답하는 과정이 반복된다. 그 이름을 바람 부는 날에 지었던, 햇빛 잘 드는 날에 지었던, 아무 탈 없이 오래 살길 바라고 복을 받길 바라는 모진 애정과 애환이 깃들어 있다. 이 이름들도 어느 시점이 되면 동네 어귀를 휘두른 바람처럼 갯벌의 망둥이 마냥 살아서 꿈틀거린다. 또 다른 한편으로 퇴색된 신문 활자처럼 거리에 내팽개쳐 바닥에 납작 엎드린다. 자기가 아닌 타의에 의한 흐느낌이다. 마치 누구는 잉여의 삶을 살고 누구는 오금저리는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죽임을 당하는 현실 같다. 정체된 편도 2차선 같은 갑갑함과 답답함은 어느 길목에서 잠시 넋놓고 앉아 있을 여유와 별빛 떨어지는 긴 의자에 누울 편안함에도 불구하고 허전함과 같이 밀려오는 것은 무슨 까닭일까? 사월의 아련한 그 이름이 꽃잎처럼 떨구어져도 세상이 그를 잊지 않은 이유를 찾은 것 같아. 젊은 날의 가슴 아림을 제쳐두고라도 한 생애가 역사가 되는 것이 그렇게 흔하지 않다. 동동거리며 뻘짓하던 시기를 벗어나 귀가 열려 말을 토해내고 눈이 반쯤 열려갈 즈음 그토록 고귀한 삶이 되살아나는 마산 바닷가 현장에서 그 이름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떠올려본다. 김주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